아니 장남이
장남 결혼 언제 하셨나요? 아들이 개포 우성 2차 재건축 조합원인가요?
그 자녀들이 지금 하는 거에 대해서 사실 저희가 관여를 전혀 안 하고
아들이 개포 우성 2차 재건축 조합원인지도 모르신다라고 대답을 했네요. 아드님이 조세 전문 변호사입니다. 굉장히 유능하시더라고요. 21년 기준으로 기업 세금 소송 수임 실적으로 그리고 2022년 5월에는 소송 규모로 전국 1위 차지하셨더라고요.
그렇게 잘했습니까?
네, 축하드립니다.
예.
교회 증여세 소송에서 상당한 혁혁한 성과를 거뒀는데 증여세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자, 전 재산이 7천만 원에 불과했다가 2년 만에 이제 30억 자산가 같은 게 지금 계속 논쟁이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제가 계산해봤어요. 불과 닷새 만에 돌연 다시 같이 부모님과 살고 있던 집으로 전입신고를 하는데 그럼 갑자기 부부 사이에 뭐 문제 생겼나요? 왜 신혼집에서 갑자기 아버지 집으로 5일 만에? 자, 그럼 이건 더더욱이나 5일 만에 왜 전입했습니까?
그 부분은 저는 정말 모릅니다.